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54절에 나와 있는 그들은 레위 지파를 말합니다. 레위 지파가 거주한 곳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눌 것인데요. 레위 지파에게 48개 성읍이 할당이 됩니다. 그 48개 성읍을 오늘 언급하고 있고요. 레위 지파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땅을 직접적으로 그들이 배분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지파이기 때문에 그들이 땅을 미리 할당받아서 정복 전쟁으로 나아가지 않았고, 12지파가 차지한 땅 중에서 성읍을 제비 뽑아서 그들이 가지게 되는데 그것이 48개 성읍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 54절에서 60절까지 오늘 말씀은 특별히 아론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4절에 보면 아론 자손 곧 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를 뽑았다. 그래서 그핫 종족 중에서 아론 자손이 받은 성읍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유다 땅, 유다 지파가 가지고 있었던 땅 헤브론을 제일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립나와 그 초원과 얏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여기 보면 그 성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나온 헤브론이죠. 헤브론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 헤브론은 갈렙이 차지한 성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갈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으로 올바로 가나안 땅을 보고 올바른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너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우선적으로 자기가 차지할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고, 갈렙이 우리가 찬양으로도 잘 알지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렇게 헤브론을 요구해서 헤브론 땅을 갈렙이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헤브론은 원래 갈렙의 성읍이고 갈렙은 유다 지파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에 속한 갈렙의 땅이 헤브론이었지만 이 헤브론이 레위 지파로 할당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런데 이 또 헤브론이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게 됩니다.
이 도피성은 우리가 잘 알듯이 자기가 고의가 아니고 알지 못해서 살인하게 되는, 예를 들어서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했는데 도끼날이 그냥 빠져서 튀어서 다른 사람을 쳐서 죽게 된다든지 자기가 전혀 살인할 의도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죽임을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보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도피성으로 피신하게 되고, 그러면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머물러 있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죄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도피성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상징하는 그러한 구약의 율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도피성으로 헤브론이 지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 자손에게 헤브론 도피성을 주고, 그리고 아론 자손에게 할당된 성읍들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는데 림나, 야딜, 에스드모아, 그리고 이어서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벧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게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아론 지파에게 할당된 13개 성읍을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 중에서 제비 뽑아서 가지니까 어떤 지파에 속한 성읍 중에서 아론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이 이것이다, 이렇게 언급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여러분 세어보시면 11개 성읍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2개 성읍이 다 기록되어 있는데 아인과 윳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론 지파, 제사장 지파죠. 아론 지파에게 할당된 13개 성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61절에 보면 그핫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므낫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그핫 자손 중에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는 아론 지파가 있지만 아론 지파 외의 사람들은 제사장 지파가 아니니까 그냥 레위 지파로서 그핫 자손에게 준 그 성읍이 10성읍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요. 므낫세 반 지파에게로부터만 받은 게 아니고 에브라임이나 또 단 지파에 속한 성읍도 할당을 받아서 모두 10성읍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주었고, 우리가 레위 지파로서 그핫 지파 그리고 게르손, 므라리 이 세 개 지파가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르손 자손에게 13 성읍을 주었고, 그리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므라리 자손에게는 12성읍. 그래서 모두 합하면 48개 성읍이 레위 지파에게 할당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꼭 유다와 시므온과 베냐민 지파만 준 것이 아니죠. 여러 성읍이 그 각 지파로부터 레위 지파에게 주어졌는데 대표적으로 이 세 개 지파만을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핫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다시 그핫, 게르손, 므라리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 대표적 성읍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7절에 보면 세겜이 나오죠. 세겜이 도피성 중에 하나입니다. 도피성이 요단강 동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기 전에 미리 요단강 동쪽 편을 땅을 할당받지 않습니까? 그 요단강 동쪽 편의 세 개 성읍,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이라고 볼 수 있죠. 요단강을 건너서 차지한 곳에 요단강 서쪽에 세 개 성읍. 그래서 모두 6개의 도피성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도망을 가다가 강을 건너서 도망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도 쉽게 도피성으로 갈 수 있도록 요단강 동쪽편의 3개, 서쪽편의 3개, 6개의 도피성을 정하게 되는데 그 이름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 앞에서 헤브론이 한번 나왔죠. 그 다음에 세겜이 나왔습니다. 68절에 보면 욕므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 그핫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그래서 그핫 족속에게 준 성읍의 이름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잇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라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게르손 자손에게 준 성읍의 이름이 나오고, 여기서 바산의 골란이 71절에 나오는데 이게 요단강 동쪽편에 있었던 도피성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76절에 나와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도 역시 도피성이죠. 그래서 요단강 서쪽에 있는 도피성 이름이 세 가지가 나왔는데, 맨 처음 나왔던 헤브론, 그 다음에 세겜, 그 다음에 게데스, 세 개 성읍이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77절에 보면 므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므라리 자손에게 준 레위 지파죠. 그 성읍의 이름이 나와 있고, 특별히 78절에 보면 요단강 건너 동쪽 편에 그들에게 베셀을 주었다. 베셀도 도피성이죠. 그래서 요단강 동쪽 편에 세 개 성읍이 다 나와 있는데 베셀, 바산, 골랏, 길르앗, 라못 이 세 개 성읍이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0절에 나와 있는 길르앗, 라못 도피성 이름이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레위 지파는 그들이 전쟁을 통해서 땅을 차지하지 않았고 땅을 그들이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그들이 48개 성읍을 그리고 그 초원을 제비 뽑아서 가지게 됩니다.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가 돈을 벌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고 사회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서로 협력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자기가 사회 현장에 나가서 하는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고 또 그것을 헌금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같이 수행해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들 간의 일종의 재배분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나 또는 가정생활을 하고 또 교회 일에 전념하는 분이나 또 사회생활을 은퇴하신 분이나 모든 분들이 함께 우리가 어우러져서 주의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땅의 재배분과 같은 의미를 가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을 해야 되죠. 그래서 그들이 전쟁을 통해서 차지한 것이 아니고 자기 지파로부터 그 성읍과 그 목초지를 얻었다면 그것을 발판으로 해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에 전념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그게 레위 지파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도피성 6개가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상징하는 것이죠. 부지 중에 지은 죄도 그가 죄를 지은 것이기 때문에 도피한 거잖아요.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고 난 이후에 그 도피성을 나올 수가 있다면 그 대제사장의 죽음이라는 것이 일종의 죄의 대속의 의미를 가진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분히 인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우리들의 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지은 죄도 죄는 죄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구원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구약의 이 모든 내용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그리고 우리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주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귀한 하나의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 지파에 할당된 48개 성읍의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의미를 우리들이 깨닫고, 하나님의 일을 세상 가운데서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그것을 통해서 빛으로 소금으로서 역할을 하시면서 주님의 일 잘 하시고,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살아가는 나머지의 사람들, 그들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욱더 또 내가 맡은 주의 일을 더 잘 감당해야 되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은혜를 함께 나누며 협력하여서 주의 일을 감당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